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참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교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자, 어두움이 빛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들을 홀리파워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의 법을 떠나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으로부터 사회 구석구석까지 퍼져 있는 이 땅의 불법과 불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세속주의, 인본주의, 교권주의, 배금주의, 형식주의를 용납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시선을 두지 못하고 세속화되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WCC, WA, NCCK 등 한국교회의 배도와 영적 간음을 저질렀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먼저 아버지, 주의 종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이 낮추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얼굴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땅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떠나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으로부터 사회 구석구석까지 퍼져있는 이 땅의 불법과 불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안에 세속주의, 인본주의, 교권주의, 배금주의, 형식주의를 용납한 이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지금도 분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시선을 두지 못하고 세속화되어 갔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WCC, WANCCK 등 한국교회 배도와 영적 간음을 저질렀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자, 이인영이 한반도 평화공존 공동번영 결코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고 해. 이 무슨 말입니까? 택도 아니다, 그죠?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택도 아닌 소리 하지 마라. 택도 아닌 소리 하지 마라. 예, 이 이인영이가 한국교회를 제일 먼저 손본다는 이 사람입니다. 자, 중국 국적 간병인이 확진 사실을 숨기고 취업했는데 요양병원에서 환자가 4명이 죽었고 80명이 지금 양성자가 되었습니다. 이 중국 때문에 진짜 문제가 많습니다. 그죠? 자, 우리 조금 전에 교수님이 서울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눈만 뜨면 1억이 뛴답니다. 이 아까 집값이. 눈만 뜨면 1억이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서울에 지금 매수가 실종이랍니다. 자, 문정부 들어서 서울에 10평대 아파트가 3억에서 7억으로 올라버렸답니다. 이 우리 청년들이 왜 시집장가 가겠습니까? 그죠? 예. 자, 지난번에 평창 올림픽 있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때 북한의 현송월이 이렇게 방한하는데 인공기를 불태웠다고 조원진에게 유죄가 선고되었답니다. 인공기를 불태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지금 우리나라 이제 북한 사법부입니까? 이리 지금 되어버렸습니다. 예. 대장동 게이트와 지금 건달 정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맞죠? 예. 자, 우리 지금 백신이 문제가 참 많은데 백신 접종 하루 만에 숨진 30대가 있습니다. 이 25톤 트럭 기사입니다. 이 애들이 지금 아빠 어디 가는 거 찾고 있답니다. 왜 하면 좋겠습니까? 자, 고대생 외아들이 백신 맞고 이틀 뒤에 숨졌습니다. 요새 아들 많이 안 놓잖아요. 고려대 들어가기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것도 외아들인데 왜 하면 좋습니까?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기도합시다. 아멘. 하박국 2장 14절과 20절 말씀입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아멘. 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이 시대의 어둠을 이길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밖에, 주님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고 새롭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멘. 주여, 이 쓰나미 같은 성령으로 이 역사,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그냥 이렇게 살살해가지고 지금 되지 않는 이 시국입니다. 주여, 쓰나미 같은 성령님의 역사로 이 땅을 덮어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국방, 문화, 가정, 종교의 모든 영역에 무너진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자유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땅을 덮어주셔서 이 땅에 만연한 죄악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년 교육감 선거를 통하여서 교육을 반드시 탈환하여서 요셉, 느헤미야, 다니엘과 같은 교육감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이 시대의 어둠을 이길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고 새롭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여, 쓰나미 같은 성령님의 역사로 이 땅을 덮어 주시옵소서. 이 땅을 덮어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종교, 가정 모든 영역에 이 무너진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흘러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자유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땅을 덮어주셔서 이 땅에 만연한 죄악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년에 교육감 선거가 있습니다. 이 교육감 선거를 통해서 교육을 반드시 탈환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육을 반드시 탈환하여서 요셉, 느헤미야, 다니엘과 같은 교육감이 그 자리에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나라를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거짓과 분노의 영, 주사파 악령들의 전이된 민노총은 어제 20일 최저임금 1만원 보장, 해고 금지, 기간산업 국유화, 국방비 삭감을 요구했는데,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이 민노총이 저거가 왜 국방비까지 이렇게 간섭합니까? 그죠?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국방비 삭감을 요구하며 불평등 세상을 바꾸자라는 슬로건으로 국가를 전복시켜 사회주의화하려는 업무를 멈추지 않습니다. 국민노조를 일으켜 반드시 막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핵개발과 가공한 미사일 발사를 계속함에도 항의는 고수하고 미군을 철수시켜 고려 연방제를 통한 적화 통일을 위해서 유엔과 미국을 집요하게 설득하며 종전선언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사파 일당들의 모든 계획들이 크리스찬들의 순교적 신앙과 시민의 힘으로 반드시 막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정체성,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이 확고한 국민혁명당이 있습니다. 이 국민혁명당이 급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토대로 나라를 세우는 매우 탁월한 대통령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 장관 이인영은 한강하구는 남북협력을 구상하려는 열린 가능성의 공간이라 말하며 한강에서 평화의 물결력이 염화수로 항행을 하며 쇼를 하는 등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절대 국민들에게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 공산화의 앞잡이에 이인영의 모든 길을 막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거짓과 분노의 영, 이 주사파 악령들의 전이된 민노총은 어제 20일 최저임금 1만원 보장, 해고금지, 기간산업 국유화, 국방비 삭감을 요구하며 불평등 세상을 바꾸자라는 슬로건으로 국가를 전복시켜 사회주의화하려는 업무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국민노조를 일으켜서 반드시 이것을 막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핵개발과 가공한 미사일 발사를 계속 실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의는 고사하고 미군을 철수시켜 고려연방제를 통한 적화 통일을 위해 유엔과 미국을 집요하게 설득하며 종전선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님, 공산주사파 일당들이 모든 계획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순교적 신앙과 시민의 힘으로 반드시 막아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정체성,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이 확고한 국민혁명당이 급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토대로 나라를 구해내는 매우 탁월한 대통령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사파 장관 이인영은 한강하고는 남북협력을 구상하려는 열린 가능성의 공간이라 말하며 한강에서 평화물결력이 염화수로 향해 쇼를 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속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공산의 앞잡이 이인영의 모든 길을 막아 주시옵소서. 모든 길을 막아 주셔서 이 자유 대한민국 다시 한번 저희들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자유 대한민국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자, 어제 민노총 이게 데모하는 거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자, 8.15 애국 집회는 모든 인도를 바리게이트 철장으로 다 막아버렸습니다. 통행도 막았고요, 물론. 자, 심지어는 합법적인 1인 시위도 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국민이 뜻깊은 거 8.15 얼마나 뜻깊겠습니까? 8.15. 제 우리 집에요, 벽에다가 베르방에다가 태극기 큰 거 달아놨습니다. 태극기가 4개가 있습니다. 우리 집에. 얼마나 제가 한 힘에 짓으면 그랬겠습니까? 자, 경찰은 국민이 뜻깊은 이 8.15 광복절을 맞아서 태극기를 흔드는 이 80대 할아버지의 팔을 꺾으며 태극기를 압수했고, 오세훈 시장은 1만 명 이르는 어르신들을 고발했습니다. 자, 어제 20일 민노총 불법 집회로 인해서 서울시 도로가 마비가 되었습니다. 경찰은 8.25와는 판이하게 달랐습니다. 자, 어제 민노총 집회가 수개월 전부터 할 거라고 막 전국에 현수막도 붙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나 김부겸은 단 한마디 말도 없었습니다. 평화롭게 1인 시위도 막더니 민노총 불법 집회는 왜 방치하십니까? 맞죠? 이래가 되겠습니까? 맞다고 바로 저기서도 딱 징을 올려주잖아요. 자, 자유 대한민국 교회와 목사님들이 정신을 차려야 국가의 멸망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죠? 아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자유 대한민국 교회와 목사님들이 정신을 차려야 국가의 멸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 근데 저런 데고 왜 교회는 안 됩니까? 목사님들 제발 뭉치고 절대 지금 분열하면 안 됩니다. 교파 교단 아무 상관없어요. 맞죠? 예, 뭉치고 따지고 소리 좀 내주십시오. 성도님들 지금 목숨 걸고 예배 드려야 됩니다. 아멘. 성도님들은 바닥에 땅바닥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주의 종들 좀 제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대전시청에서 공무원한테 예배인은 묻는 전화 한번 했다가 박 목사님한테 호되게 당했지요. 자, 우리 박 목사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드립시다. 너무 속이 시원했어요. 얼마나 속이 시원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속이 시원했는지. 제가 소강석 목사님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소강석 목사님, 이렇게 될 줄 몰라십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많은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물러서면 안 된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아쉽다 아쉽다 말씀하시면서 정부와 타협하는 동안 교회 1만 명, 1만 개가 1만 개가 사라졌다고요. 소강석 목사님, 1만 개 교회가 사라졌어요. 지금이라도 앞장서서 한국교회 예배 회복을 위해서 앞장서 주길 간곡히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잘 듣고 좀 부탁 좀 들어주시죠. 자, 보세요. 태극기 들고 기도하는 시민은 막고 이 단결 투쟁 머리띠한 민노총은 안 막는 이상한 나라 아닙니까? 자, 이 시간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아멘.
교회들이 제발 깨어 일어나 지금은 영적 전시체제인 것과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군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학대학을 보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요. 정말 신학대학 대학생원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기준으로 인정하는 영성과 올바른 분별력, 전인적인 인격을 건비한 성령 충만한 지도자를 양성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죄가 우리나라와 민족의 고통이 됨을 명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모든 것, 우리 안에 은밀한 우상, 사람의 방법과 시대의 풍조를 따르는 것, 불의한 일과 거짓과 탐욕을 제하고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한국교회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성령의 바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영로 교회 교인들의 이 닫힌 눈과 막힌 길을 열어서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자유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아멘입니다. 주님, 우리 교회들이 제발 깨어나 지금은 영적 전시체제인 것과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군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학대학을 보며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신학대학 대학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기준으로 인정하는 영성과 올바른 분별력, 전인적인 인격을 겸비한 성령 충만한 지도자를 양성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죄가 우리나라와 민족의 고통이 됨을 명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은밀한 우상이 있습니다. 돈이 우상입니다. 자녀가 우상입니다. 명예가 우상입니다. 주여, 우리의 이 우상을 깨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방법과 시대의 풍조를 따르며 불의한 일과 거짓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주여, 탐욕을 제하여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한국교회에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성령의 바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영로 교회 교인들의 닫힌 눈과 막힌 길을 열어주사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나라와 세계 곳곳에 동성애, 페미니즘, 젠더 갈등, 저출산, 비혼을 조장하고 있는 이 내고막 시전 악령들을 진멸할 영적 군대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교회는 말씀과 진리에 벗어난 교황과 가톨릭의 전행에 오직 성경으로 맞서 태어난 개혁교회임에도 당회와 담임 목사가 교회 전반을 지배하는 교양정치 체제로 변질시켜 버렸습니다. 주님, 수영로 교회가 회개하고 거듭나 거룩하고 생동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교회가 이스라엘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대한민국과 이승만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교회는 주사파 공산 세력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를 병들게 해도 조금의 고통도 못 느끼고 교회를 말살하려고 방역을 핑계로 예배를 막아도 순응하며 악의 편이 되어서 믿음의 사람들을 지금 비난하고 있습니다. 예배 드린다고 우리를 얼마나 비난하고 있었습니까? 그죠? 코로나 팬데믹을 이용한 박해가 참된 믿음을 회복하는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전광훈 목사님 몸이 별로 좋지 않으신데도 불구하고 미주 집회를 강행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긴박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저보고 전광훈 목사님, 전광훈 목사인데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미국에 가고 종전선언을 선포하고 그것을 지금 뭐하러 갔습니까? 전광훈 목사님 그거 해결하러 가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전광훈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광화문 미주 집회가 정말 하나님 인도하신 가운데 잘 마무리가 되어서 또 한국 내에 자유우파 진영 교계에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광훈 목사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신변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천군 천사를 총파송시켜 주시옵소서. 함께 동행한 스태프분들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함께 해달라고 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의 교회는 말씀과 진리에 벗어나 교황과 가톨릭의 전행에 오직 성경으로 맞서 태어나 개혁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당회와 담임 목사가 교회 전반을 지배하는 교양 정치 체제로 변질시켰습니다. 주님, 우리 수영로 교회가 회개하고 거듭나 거룩하고 생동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교회가 이스라엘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대한민국과 이승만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 교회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교회는 주사파 공산 세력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를 병들게 해도 조금의 고통도 못 느끼고 교회를 말살하려고 방역을 핑계로 예배를 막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응하며 악의 편이 되어서 믿음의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이용한 박해가 참된 믿음을 회복하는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전광훈 목사님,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몸이 별로 좋지 않으신데도 불구하고 미주 집회를 강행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긴박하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주님, 광화문 미주 집회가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잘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한국 내에 자유파 진영 교계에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광훈 목사님을 건강하여 지켜 주시옵소서. 영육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신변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천군천사를 총파송시켜 주시옵소서. 함께하신 우리 스태프분들에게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다음 세대가 대학 입시의 무한 경쟁 속에 빠져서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육 현장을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대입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심리적인 중압감과 부담감으로 지친 우리 수험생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건강과 용기를 주셔서 주님 안에 거하는 평강과 담대하는 누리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무엇이간데 우리들을 이토록 사랑하시고 이곳에 와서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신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을 갈아엎고 삶을 돌이켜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 길을 얻는 나라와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돈과 위기의 비상상황 가운데 있는 자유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만연한 죄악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 공산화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의 종식은 백신이 아닙니다. 생사화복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오니 상한 이 땅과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주님, 영적 전쟁에 관심이 없는 교회는 죽어버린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여, 신사 참배 때보다 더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의 종들과 특히 대형교회 주의 종들과 성도들에게 제발 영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나라와 민족을 피 흘려 지키는 선진들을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제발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목회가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사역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전체를 흡수하려는 주체교 사상, 간첩 공산당 세력에 관하여 타협하거나 동맹을 맺지 않고 피 흘리기까지 싸워 민족 복음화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밤낮 이 나라와 교회를 생각하며 잠 못 이루며 가슴 아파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홀리파워 식구들과 유튜브를 통해 함께 기도하는 사랑하는 우리 애국 성도님들, 불같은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불같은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사업과 직장과 각 가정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불황 중에도 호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에 육신 때문에 제약받지 않도록 건강의 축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오신 우리 교수님께 주님께서 요한복음 3장 16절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최.